안녕하십니까. 농협축산물위생교육원에서 식육처리 기술교육, 우처리 기술교육을 담당하고 있는 박용기 계장입니다. 정돈을 하면서 말씀드리면 가장 처음에 뗐던 앞다리, 그 다음에 양지, 등심과 목심, 그리고 이쪽에 보이는 뒷다리, 갈비, 가장 마지막에 뗐던 치마 양지와 안심채끝 부위로 먼저 작업의 편의상 분할을 합니다. 그리고 허리뼈, 목뼈, 앞다리, 뒷다리, 골발 작업을 통해서 10개 부위 대분할 부위가 나옵니다.
견갑골 나왔습니다. 상완골 나왔어요. 앞다리에서 나오는 전완골, 그리고 상완골, 뒷다리에서 나오는 하퇴골, 대퇴골, 요 네 가지를 합쳐서 우리가 흔하게 사골이라고 부릅니다. 안골입니다. 하퇴골입니다. 대퇴골입니다. 안심 나왔고요. 채끝 나왔고요.
지금 10개의 대분할 부위가 나왔고요. 보시는 것처럼 갈비, 안심, 채끝, 등심, 사태, 앞다리, 설도, 우둔, 양지, 목심 해서 총 10개의 부위로 대분할 부위로 분리를 했습니다. 전체적인 부위명을 한 번씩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창살, 토시살, 제비추리, 안심살, 채끝살, 윗등심살, 꽃등심살, 아래등심살, 앞사태, 상박살, 뒷사태, 뭉치사태, 아롱사태, 꼬리살, 부채 덮개살, 갈비덧살, 부채살, 앞다리살, 홍두깨살, 우둔살, 치마살, 앞치마살, 양지머리, 업진살, 업진안살, 차돌박이, 설김머리살, 설기살, 이거는 도가니살, 목심살, 보섭살, 삼각살, 그리고 지금 저희가 분할을 하진 않았지만 치마살과 앞치마살이 합쳐있는 치마양지, 윗등심 하단 부분에 있는 살치살, 본갈비, 꽃갈비, 창갈비, 그리고 마구리, 총 해서 39가지 부분이 나옵니다.
대장님, 고기를 맞춰보는 시간을 가지시니까 어떠실지.
네. 저도 괜찮은데.
이것만은 맞출 수 있다.
홍두깨? 맛있는데요? 등심? 홍두깨요.
하는 걸로 안 바꾸시네요?
그러실 거예요. <laughs> 제비추리로 하겠습니다.
정답은 등심입니다. 마지막 하나인데 제비추리일까요? 아닐까요?
이거는 제비추리 같습니다. 설마? 이거 안심이요.
네, 안심 맞습니다. 제비추리 맛평가만 해주시겠어요?
일단 안심하고 씹히는 식감이 좀 많이 차이가 있어요. 안심은 좀 부드럽게 씹히는 반면에 얘는 약간 탄력이 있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또 바꾸셨나요?